거대한 먼지구름과 비명에 휩싸인 뉴욕시는 생지옥이나 다름없었습니다. 시민들은 공포로 넋을 잃었습니다. 정준영 기자입니다. 까만 점 모양으로 떨어지고 있는 것은 다름아닌 건물 안에 있던 사람들입니다. 화염과 유독 가스를 견디다 못해 수0 0미터 건물 아래로 무작정 몸을 내뱉는 것입니다. <목소리> 생존자들은 창밖에 매달려 구조를 요청합니다. 그러나 간절한 바램을 외면한 채 위용을 자랑하던 마첼로는 애없이 뒤져앉았습니다. 마치 화산이 폭발하듯 거대한 먼지구름이 속구쳐 오릅니다. 현장에 있던 카메라맨이 잡은 화면은 당시의 긴박한 상황을 실감케합니다 수천명이 한꺼번에 빠져나오면서 메나타는 한 순간에 아수랑간에 아수랑간에 들었습니다. 곳곳 에 처참한 비명소리로 가득찼습니다. 특히 순식간에 건물이 붕괴되는 바람에. 현장에 있던 경찰과 소방관들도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세계 경제를 쥐락 털어가던 위험은 간대였고 내나타는 건물 잔해와 먼지로 뒤덮여버리고 말았습니다. SBS 정준형입니다.